안녕하세요. 오늘도 염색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탈색이랑 전체 탈색이랑 무탈이랑 염색을 할 거예요. 오늘은 약간 전체 과정 다 찍어보려고요. 제가 단발을 해가지고 단발 기념으로 또 새롭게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전체 탈색을 먼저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염색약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다가 만들게요. 제가 보라색 머리 하고 나서 영상에서 말고 한 번 더 했었거든요.
그거는 약간 엄청 찐한 보라인데 그게 빠지고 지금 그레이처럼 됐어요. 약간 밝은 그레이.
일단은 이렇게 탈색제를 한 4스푼 정도 넣었어요. 엄마야. 그 다음에 산화제도 넣을게요. 탈색약 비율은 1대4 정도로 했어요. 이 정도로 약간 묽은 정도? 이 정도로 해야 잘 발려가지고 이 정도로 하고, 창문 열면 진짜 춥거든요. 근데 냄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발라볼게요. 머리를 좀 구역을 나눠줄 거예요. 밑에는 짧으니까 이렇게 진짜 조금만 머리 남겨두고 하나로 묶어요. 응? 조금 웃기긴 한데 이제 밑에 다 했고, 이제 이 옆에 머리부터 이렇게 조금씩만 내리고 나머지는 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두고 탈색을 하면 앞머리를 바르기 전에 전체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해 줄게요.
근데 조금만 기다렸다가 씻고 다시 올게요. 안녕. 네, 머리를 감고 왔어요. 이렇게 됐는데 여기 뿌리가 아직 덜 돼가지고 여기 한 번 더 빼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더 만들고 이번에는 뿌리만 할 거라서 머리 위에서부터 먼저 할게요. 여기서부터. 앞머리도 한 번만 더 하고 이번에는 눈썹을 할 건데 눈썹을 일단은 화장을 좀 지워야 돼요. 끝부분만 묻혀서 이렇게 다 했고 이것도 좀 기다렸다가 씻고 다시 올게요. 안녕. 머리를 감고 왔고요. 이제 염색을 해야 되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무슨 색이냐면요. 이 색이에요. 이게 형광연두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이에요. 이런 색. 이걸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걸 다 전체적으로 하진 않고 여기 안쪽에만 하고 앞머리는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은 안쪽에만 해보고 생각해볼게요. 약간 이런 색이에요. 이런 색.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제가 밑에만 해줄 거라서 반만 넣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트리트먼트를 좀 섞을 거예요. 트리트먼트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이 매니큐어 더 넣어서 양 맞춰줄게요. 일단 여기 밑에만 염색할 거니까 위에 머리는 묶을게요. 일단 여기 밑에도 이렇게 조금 묶어줄게요. 묶어서 이렇게 나눠서 밑에 먼저 할 거예요.
다 발랐는데 염색약이 조금 남았거든요. 앞머리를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저번에 했던 보라색이랑 그레이 한 것처럼 할 건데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막 다 하고 막 몇 가닥 몇 가닥 이렇게 했었는데 얘도 똑같이 뒤에 있는 머리랑 똑같이 뚜껑을 만들면 돼요. 고정을 시켜주고 여기 있는 밑에 머리만 염색을 하면 돼요. 이렇게 염색을 하면 됩니다. 일단 다 했고 다시 씻고 올게요. 안녕. 머리를 다 하고 왔어요. 아까 앞머리 조금만 했다가 뭔가 애매하길래 그냥 다시 다 염색했고 안쪽에도 이렇게 했습니다. 엄청 튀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튈 거 알고 했어서. 이렇게 다 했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